오늘은 초딩들도 할 수 있는 담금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파인애플 담금주 시작해 볼까요? 재료는요, 마트에서 파는 파인애플 캔 한 통하고 담금주 일 점 팔 리터, 병은 일 점 이 리터예요. 나중에 내가 먹을 건데 병은 깨끗하게 씻어서 열탕 소독까지 끝내슈. 열탕 소독 다 하고 술 갖다가 한 번 더 삼십오 도 술로 헹궈줘슈. 파인애플은 한꺼번에 다 꺼낸 뒤에 그냥 칼로 사 등분 뚝뚝뚝뚝 잘라주슈. 병에 다 넣은 뒤에 국물을 한 국자 붓고 그 다음에 소주 콸콸콸콸 부은 다음에 랩쉬고 망쉬고 파인애플주 완성이슈. 오늘도 다같이 담궈봐요.